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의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자, 일반적으로 삼 대 절기, 유대인의 대명절이라고 부르는 삼 대 절기 때마다 흩어져 살았었던 유대인들이 항상 예루살렘으로 향하였습니다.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씩 걸리는 그와 같은 순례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하여 갈 때마다 항상 예루살렘 가까이 가게 되면 예루살렘이 해발 한 칠백팔십 미터 정도 위에 산 위에 서 있는 성읍이기 때문에 항상 예루살렘을 내려가다라는 표현을 쓰기보다 올라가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거기를 올라가게 되는데 산 위에 있는 밑에서 성읍을 바라보게 되고, 그리고 이 예루살렘을, 그 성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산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아마도 순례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들로서 예루살렘을 향해 갔었을 때 그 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아, 저 성과 같이 튼튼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튼튼하게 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또 그 시온산을 둘러싸여 있는 수많은 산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그것에 대한 찬양을, 마치 예루살렘을 보면서 그 예루살렘을 의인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보호하시고 계심에 대한 찬양을 부르는 노래가 이 백이십오 편의 특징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의 산들로 두름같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의인들을 보호하고 계심을 찬송하고 있다라는 게 이 백이십오 편의 커다란 주제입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다 같은 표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뒤에 보게 되면은 사 절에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 다 동일한 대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 우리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말에는 이와 같은 내용이 숨어 있습니다. 형편과 사정이 무엇이든, 지금 현재 내 지위가 어떠하든, 성별이 어떠하든, 나이가 어떠하든, 죄의 유무가 어떠하든 상관없이 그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착한 사람들이 아니라 의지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지한다라는 것은 현재 우리의 형편과 사정이나 죄의 유무를 떠나서 어떤 마음으로든 어떤 형편으로든 그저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다음에 나타납니다. 마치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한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 예루살렘을 받치고 있는 그 시온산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믿는 자도 그와 같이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보호하심을 지금 이 절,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만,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사실, 사실 이 절을 일 절처럼 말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게 훨씬 패턴이 더 맞는데 조금 다르게 해놨습니다만, 어찌되었든 예루살렘은 여러 산들이 둘러있음 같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하나님이 영원히 두르시면서 보호하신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무엇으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예루살렘과 시온산과 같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삼 절에 보면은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하나님께서 악인의 규가 이 예루살렘 시온산과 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뭔가 은혜가 있는데 그 규가 영향을 미치지 권세를 누리지 못하게 하더라는 겁니다. 마치 그 다음에 보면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이 땅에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은, 의인들은 죄를 손을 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세상에 수많은 위험과 아픔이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 죄에 따른 사망으로 인하여 많은 아픔들이 존재하는데, 고통들이 존재하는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 의인들이 그 악을 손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은혜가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보호하심 안에 있으려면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여야 됩니다. 우리의 형편과 사정으로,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으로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악을 행하지 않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들어가려면 여러분 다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의 자녀인즉 택한 자인즉 그분만 믿고 의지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의외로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많이 우리의 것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 보호하심 속에 들지 못하고 악을 손을 대고 악을 행하게 돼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의지하면 그분의 보호하심이 있어 우리가 정말 노력하지 않더라도, 아니 노력해도 할 수 없었던 것들을 바로 죄를 짓지 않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 선한 자들은 착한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선한 자들이라. 마음이 정직한 자들. 정직이라는 건 뭐죠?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데 사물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우리를 우리로 알 수 있는 마음이죠. 이게 정직한 마음입니다. 죄를 죄로 알고 의를 의로 알 수 있는 마음, 이게 바로 정직한 마음입니다. 이것도 우리 힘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었을 때만 주시는 나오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한 사람, 정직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달라고요? 선대하소서. 하나님, 이런 사람들에게 선하게, 선한 마음으로 선으로 대해 주십시오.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기쁨으로 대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뜻대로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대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을 선대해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를 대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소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런 한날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으로 대하고 하나님이 나를 기쁨으로 대하여 그와 같은 날이 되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루하루가 이런 날로 채워져서 주님 부르시는 날 갔었을 때 내 충성된 종아 라고 말하며 내가 너를 기뻐하였도다 라고 그런 칭찬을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하죠? 오 절에 보니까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 하나님께서 주신 원래의 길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주어 하나님과 더불어 교통하며 살 수 있는 원래의 본성. 이 본성에서 우리는 어떻게 했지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불순종하여 우리 소견에 좋은 대로 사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이래서 굽은 길이 되었습니다. 곧 자신의 육체의 이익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따라 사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바로 죄인의 상태이지요. 죄악이 물들어 있는 사람의 모습이지요. 믿는 자인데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성을 가지고 믿음을 따라 선과 악을 구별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주신 이 생각과 이성이 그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옛 습관을 가진, 곧 죄를 따라 살았던 습관을 가진 그렇게 생각하고 육신의 생각을 하고 자신의 이익을 따라 생각하는 지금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면 이게 나한테 손해가 될까? 이익이 될까? 내가 이 사람, 어떤 사람을 만나면 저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되지 아니할까? 이렇게 판단하면서 사는 옛 습관을 가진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맞는 걸까 틀린 걸까 고민하고 내가 생각하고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합당한 것인가 합당하지 않는 것인가 생각해야 되는데 나한테 유익한가 유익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니 이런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이 되는 그런 습관을 가진 우리가 아닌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애초부터 이런 사람은 택하지 않는 백성들이었기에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의인의 그룹에 들지 아니하고 죄인의 그룹에 살아서 그래 그렇게 함께 살다가 멸망당해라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구별시켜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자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여 의인의 그룹에 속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순종하도록 사는 자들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 택한 백성이라, 하나님을 이긴 사람들이라 라고 부르는 그룹에 속하였고, 지금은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그룹에 속해 있는 우리인데, 그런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마지막에 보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죄와 사망의 고난과 고통으로부터 해방된 상태에 마음의 안정이 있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상태의 평강입니다. 이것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평안의 상태로 오늘도 기쁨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참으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에게 속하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그룹에 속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된 자들, 마음이 정직하고 선한 일을 행하는 자들에게 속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와 같은 자들이 되었은즉 시온산을 영원히 붙들고 예루살렘을 수많은 산들이 두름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붙드시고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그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오직 이 땅에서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멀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죄와 사망의 고통으로부터 해방된 마음이 평안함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복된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